이제 일일이 설명드리기가 어려워서 저희가 동영상으로 한 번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저희가 이제 러시안 볼륨 래쉬를 직접 펜을 뜨지 않고 완제품으로 이제 2년 전에 출시한 이제 매직 래쉬랑 1년 전에 출시한 매직업 래쉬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 두 가지 제품이 있다 보니까 원장님들 기호에 맞게끔 주문하시면 돼요. 이건 매직업이고 이제 베이스가 흰색이 매직업이에요. 그리고 베이스가 노란색이 매직 래쉬인데 이거 두 가지의 좀 차이점이 있어요. 그리고 뗄 때 어떻게 떼는지 저희가 좀 설명을 해드리면 원장님들이 분리가 안 되고 시술할 수 있기 때문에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매직 래쉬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 펜 자체가 길어요. 길기 때문에 닿는 면적이 굉장히 많이 닿기 때문에 유지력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이 매직 업 래쉬도 저희가 최대한 펜을 좀 길게 만들었어요. 왜냐면 유지력을 높이기 위해서 만들었는데 자세히 보시면 이 매직 래쉬는 이 끝부분 밑에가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뗄 때 매직 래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떼시는 거예요. 볼 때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하시면 지금 OD거든요. 분리가 안 돼요. 잡고 또 원장님들 아무 핀셋이나 괜찮아요. 이 러시안 볼륨 전용 핀셋이면 더 좋긴 좋고요. 일반 핀셋으로도 충분히 가능해요. 일반 핀셋으로도 좀 보여드릴게요. 잡고 자꾸 떼지. 이렇게 잡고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올리면 돼요. 옆으로 떼지 마세요. 옆으로 떼지 말고 이거를 펜 사이로 넣어서 이렇게 떼시는 거예요. 그럼 전혀 분리 안 되게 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떼지 마세요. 이렇게 떼도 떼지긴 떼지는데 그래도 분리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잡고 이 안에 넣어서 이렇게 떼시면 매직 래쉬는 전혀 분리 안 되게 가능하시고요. 그럼 이제 매직업 래쉬는 어떻게 떼시냐면요. 얘는 두 가지 방향으로 뗄 수가 있어요. 매직업을 보면 밑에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미리 차라리 한 줄 같은 경우에는 시술 전에 잡고 이렇게 떼놓으면 좋아요. 이렇게 좀만 위로. 전혀 분리 안 되고 하나도 아깝지 않게 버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시술할 때 잡아서 매직 업 래쉬는 위에서도 떼져요. 이렇게 떼지긴 떼져요. 이제 밑에서 이렇게, 그러니까 방향이 매직업 래쉬 같은 경우 위아래도 뗄 수 있다는 점, 매직 래쉬는 위에서 뗄 수 있다는 점이 있고요. 매직 업 래쉬는 밑에서 이렇게 떼서 올려놓으시면 전혀 분리가 전혀 안 돼요. 그리고 굉장히 잘 떼지고요. 얘 펜 모양은 약간 러시안 볼륨 래쉬 펜이랑 되게 비슷해요. 이렇게 많이 많이 벌려져 있고요. 그 다음에 매직 래쉬는 이렇게 뾰족하게 가서 확 벌어진 래쉬예요. 그래서 붙일 때는 이제 펜이 긴 부분이 편하겠죠. 그래서 요거는 원장님들 기호에 맞게끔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원사가 0.05예요. 0.05다 보니까 이물감이 전혀 없어요. 이물감이 전혀 없으시고, 그다음에 이제 이건 이제 OD예요. OD를 제가 보여드린 이유는 이제 분리현상 때문에 분리현상 일어나지 않게끔 떼는 걸 보여드린 거고요. 3D 같은 경우에는 매직업이나 매직래쉬나 똑같이 만들었어요. 왜냐면 3D 같은 경우에는 굳이 밑에서 떼면은 귀찮을 정도로 너무 편해요. 3D는 그냥 이 상태에서요. 잡고 그냥 떼면 돼요. 이렇게 그냥 떼져요. 그냥 분리가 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이거는 그냥 떼지기 때문에 시술 시간 단축이 굉장히 많이 도움이죠. 지금 한 줄 다 떼는데 별로 오래 걸리지 않고요. 분리가 안 돼요. 3D 시술은 시술 시간 1시간 내로는 무조건 끝난다고 보시면 되세요. 40분 정도 가능하시고요. OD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좀 신경 써서 요렇게 떼시는 거예요. 그래도 OD도 되게 빨리 떼져요. 보이시죠? 분리 안 돼요. 전혀 OD 분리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미리 매직업 래쉬 같은 경우 이렇게 미리 떼놓으면 좋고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매직업 래쉬를 주문하실 건지 매직 래쉬를 주문하실 건지 비슷하게 펜 모양은 다 똑같이 나와요. 시술 후에 고객님 사진은 거의 비슷하게 나오는데 이제 우리가 뗄 때 조금 조금 다르다는 점, 그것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매직업 래쉬는 살짝 미리 전에 이렇게 떼놓는 것도 되게 괜찮아요. 감사합니다.